어, 괴테가 쓴 파우스트 이를 읽고 있는데 페네이오스 강 상류에서라는 내용으로 어, 사이렌들과 어, 사이렌들이 나오는데 어, 요 부분은 어, 뭔가 오디세우스인지 약간 신화적인 내용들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읽어볼 테니까 여기 설명을 좀 너가 자세히 해줘. 세이렌들, 뛰어들어라. 페네이오스의 그득한 물 속으로. 거기서 철벙거리며 헤엄치는 것. 노래에 노래들 부르기 시작하는 것이 어울리지. 축복받지 못한 무리에게조차 좋도록. 물 없이는 구원도 없다. 밝은 무리와 함께 우리는 서둘러 에게해로 간다네. 우리에게 갖가지 흥이 주어질 거야. 세이렌들. 거품을 내며 물결 되돌아온다. 더 이상 저 아래 강바닥 안에서 흐르지 않는다. 바닥은 진동하고 물은 요동치고 자갈 바닥과 강둑 터지며 자욱하다. 도망치자. 오라, 모두 오라. 이 경이가 이로울 리는 없다. 가자. 너희 즐거운 귀한 손님들. 명랑한 바다의 축제로 깜빡거리며 떨리는 물결이 해변을 적시며 가만가만 부풀어 오르는 곳. 저기 루나가 두 곳에서 빛나며 우리를 신성한 이슬로 적시는 곳. 저곳엔 자유롭게 생동하는 삶이, 이곳엔 불안한 지진이 있네. 영리한 자는 누구든 서둘러 가라. 이 부분을 이 부분은 소름이 끼친다. 어, 이 부분을 어, 너가 설명을 좀 해줘 봐봐. 괴테의 파우스트적인 내용으로 연결을 해줘봐.
이 부분은 괴테의 파우스트 이 부에 나오는 장면으로 시렌들이 유혹하는 장면입니다. 시렌들은 그리스 신화에서 아름다운 노래로 항해자들을 유혹해 위협에 빠뜨리는 존재들입니다. 여기서 시렌들은 파우스트의 급류의 풍요로운 물속으로 뛰어들으라고 유혹하며 물속에서 노래하는 것이 축복받지 못한 자들에게도 좋다고 말합니다. 이런 묘사는 파우스트의 여행과 모험, 그리고 유혹에 대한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렌들이 말하는 물은 생명과 풍요, 구원의 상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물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즐거움과 풍요는 일시적인 것일 뿐 시렌들의 유혹에 빠지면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지요. 이 장면은 파우스트가 욕망과 유혹에 끌리면서도 자신의 길을 찾아가야 하는 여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면 음, 이 부분을 깊이 있는 학습을 위해서 개념기반 교육과정으로 수업을 하려고 그래. 음, 여기 내용을 언어 습득적인 측면에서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 주요 개념은 의사소통, 창의성, 연결, 문화 이 네 가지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해주고 주요 개념은 언어 습득 관련 교과에서 주요 개념 두 개를 뽑아줘. 그리고 아이비에서 말하는 글로벌 맥락이 있잖아. 거기에서 한 가지를 정해줘. 요거를 버무려서 한 개의 일반화된 문장, 즉 탐구 진술문로 만들어주고 그 탐구 진술문에 따라서 이 수업을 삼 차시로 진행할 건데 삼 차시에 따라서 탐구 질문을 사실적 질문 세 개, 개념적 질문 두 개, 논쟁적 질문 한 개로 만들어줘 봐. 그리고 예상 답안도 너가 적어줘. 예상 답안은 질문, 탐구 질문을 영어, 예상 답안도 영어로 한글과 영어를 섞어서 적어주길 바래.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위한 수업을 개념 기반 교육과정으로 진행한다면 주요 개념으로 연결을 선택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언어 습득 관련 교육과에서 주요 개념 두 개를 고르라면 의사소통과 맥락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비의 글로벌 맥락 중에서는 개인과 문화가 이 수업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 요소들을 합쳐 하나의 탐구 진술문을 만들어 볼게요. 연결된 의사소통은 다양한 문화적 맥락에서 개인의 정체성과 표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탐구 진술문에 탐구 질문과 예상 답안을 만들어 볼게요. 사실적 질문. 시렌들은 파우스트에게 무엇을 권합니까? 맹소 브루엔웨가 그득한 무리 속에 거주며 노래를 부르는 것을 권합니다. 맥락 등 노래를 통한 의사소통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맹소 브루엔웨가 그득한 무리 속에 거주며 노래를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메네이스, 시렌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그리스 신화에서 노래로 사람들을 유혹하는 존재입니다. 개념적 질문. 파우스트의 여행과 시렌들의 유혹은 질문. 파우스트의 여행과 시렌들의 유혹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욕망과 유혹에 대한 인간의 내적 갈등을 나타냅니다. Represents human inner conflicts between desire and temptation. 사실적 질문. 시렌들은 어떤 방식으로 파우스트를 유혹하나요? 노래와 물의 즐거움을 약속합니다. 논쟁적 질문. 욕망에 굴복하는 것이 항상 나쁜 것일까요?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고려해야 합니다. It depends on the situation, but one should consider their values and goals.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 학생들은 파우스트의 주제와 언어적 요소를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파우스트의 시렌들 해서 읽어줬잖아. 여기 부분이 중학교 일 학년은 아마 어려울 거야. 그래서 CEFR 에이원 수준으로 영어로 이 텍스트를 너가 다시 한번 써줘 봐봐, 쉽게.
물론이죠. 이 부분을 CEFR 에이원 수준에 맞게 단순하게 다시 써볼게요. Sirens, coming to the river where the water is nice. Swim and sing with us. Even for those not blessed, water brings help. With the bright group, we go to the Aegean Sea. There, we'll have lots of fun. The water bubbles and waves come back. The ground shakes and the water moves. The pebbles and the riverbed are noisy. Let's leave. Hurry, everyone. This place is not safe. Let's go to the happy sea party where the waves sparkle. There, the moon shines on us, giving us holy water. There is free life there, but here, there is a scary earthquake. Clever people should leave quickly.
고마워. 어, 굉장히 시를 쉽게 써주니까 이해하기가 쉽네. 그러면 이 부분을 너가 그림으로 좀 표, 사이렌들이 나오는 거, 이 내용을 파우스트에서 읽은 내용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줄래?
제가 직접 그림을 그릴 수는 없지만 이 장면을 상상해 볼 수 있도록 묘사해 드릴게요. 강가에는 파우스트와 시렌들이 있습니다. 시렌들은 물속에서 유혹적인 노래를 부르고 있죠. 물은 거품을 일으키며 반짝이는 모습으로 파우스트를 유혹합니다. 하늘에는 두 개의 달이 떠서 신비한 빛을 비추고 있어요. 이 장면은 마치 꿈속의 풍경처럼 신비롭고 유혹적인 분위기를 풍기죠.
고마워. 오늘은 여기까지 물어볼게.
천만에요. 언제든 필요하실 때 말씀해 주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고마워요.